무정하며 이 무정하다 아스트로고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이 아스트로고스, 무정하며 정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다. 타고난 애정이 없다. 사전적인 의미는 그래요. 에, 구약에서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들이 삼 절에 특히 이방 민족이 더러운 풍습을 본받아, 이방 민족의 더러운 풍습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산채로 불에 태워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으며, 누가 그랬냐면은 아, 아하스, 유다왕 아하스가 그랬어요. 그의 조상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요. 그런데 그 구약의 성경에 보면 그가 왕이 되어져서 십칠 년에 그가 왕이 되고 이십 세에 왕위에 올랐어요. 그리고 그가 했던 게 뭐요? 아들을 산채로 불에 더, 그 당시에 이게 몰렉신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뭐냐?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옆에 분에 물어보세요. 내 행복을 위해서라면 아들을 밟고서라도 올라가고 싶냐고. 아, 왜 웃어요? 이거, 이, 이, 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생각만 해도 나는 이런 생각 해본 적은 없어요. 옆에 분에 물어봐요. 이런 생각이라도 혹시 들어봤냐고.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런 게 정이 없다, 그 얘기예요. 두 번째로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니까 요거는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사울왕이 나와요. 사울왕이 아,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낸 악령이 강하게 사울을 사로잡자 이 사람이 미친 사람처럼 소리 지르고 떠들어대는데 그때마다 아, 다윗이 수금을 켰어요. 이 수금을 킵니까 어떻게 해요? 악신이 떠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다윗의 어떠한 모습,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평소와 같처럼 귀신 들려서 떠돌아대는 사울 왕을 위해서 수금을 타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사울 왕이 어떻게 하냐면 만지작, 창을 만지작거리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러느냐? 예, 내가 저놈을 벽에다 창으로 박아버려야지. 그 말을 하면서 창을 던집니다. 두 번이나 던졌지만 다윗이 다 피해요. 중요한 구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하더라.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 속에는, 그 마음 속에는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속에 왜 내가 미워하는 대상이 영으로 보게 되면 성경에, 성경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얘기를 해요. 그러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사람을 하나님이 떠난 사람들은 두려워해요. 그것이 밖으로 무정하고 절제하지 아니하며 이래. 왜? 그들은 빛을 싫어해요. 성경의 원리가 그래요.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이 한쪽에서는 형통함이 있어요. 그런데 그 형통함이 다른 사람들, 그 사람들과는 다른, 그러니까 빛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그들을 미워하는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 그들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 오늘 무정하다 이 얘기는, 그러면 신약 성경에도 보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헤롯 왕이 또 다른 왕이 태어난다고 하니까 헤롯이 어떻게 해요? 동방박사 이 세 사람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두 살, 태어난 지 두 살 전후의 애들을 다 죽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무정하다라고 하는 거는 좀 생각해 보면 전혀 어, 관련이 없는데 왕이 자기의 자리를 지키려고 그랬어요. 또 제가 그, 그전에는 이랬어요. 예, 딸 같은 며느리 얻으면 되지 뭐. 아들 같은 사위 얻으면 되지. 그래서 저는 그전에 이랬는데 조금씩 살다 보니까 딸하고 며느리는 다르고 아들하고 사위는 다르더라고. 아, 또 이거는 다 긍정들 하네. 예. 뭐 물론 말은 그래요. 그런데 내면에 이렇게 보면 잘해주다가도 한 번 서운하면은 딸은 서운해도 멀리 안 가. 근데 며느리는 서운하면 집을 이사하더라고. 예? 사위도 그렇고. 사람 관계가 그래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무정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타고나면서 애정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히브리어의, 히브리어의 아하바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흔히 아는 러브, 사랑하다 그 얘기예요. 이 아하브는 구약에서 다양하게 쓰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 그리고 그 당시에 헬라로는 남녀 간의 에로스 사랑이 있고 부모와 자녀 간의 필레오 사랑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 있는데 그게 아가페예요.
그럼 무정하다, 정이 없다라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예수 십자가의 사랑이 흘러가면 여러분 그 사랑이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부터 육 장까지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여 피차 복종하는 그 현장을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해요. 그 다섯 가지에서 첫 번째가 부부간에, 그리고 두 번째가 부모와 자녀 간에, 세 번째가 노사관계로, 그 당시에는 종과 상전의 관계로, 네 번째는 마귀하고의 영적 전쟁에서, 다섯 번째는 주의 종과 관계 속에서. 그러면 성령이 충만해서 무엇을 할까? 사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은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너에게 그 십자가의 사랑이 보여진 것이, 그 사랑을 통해 흘러가게 하는 것이 무정하고 절제하지 아니하며 사나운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무정하다. 예? 육이오를 겪은 세대는요, 육이오를 겪은 세대는 북한에 원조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분들의 말을 들으면 눈으로 봤어요. 사람을 죽이는 모습들을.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교회에 가두고 죽이고 불로 태우고 너무 잔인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이유는 단 하나, 네가 공산당이 아니기 때문에 죽었어요. 저 어렸을 때에 이데올로기라기보다도 우리는 남과 북으로 대치돼 있기 때문에 나는 이 교육이 필요하다고 봐요. 저는 우리나라 위에는 어느 나라 민족이든 국가적으로 볼 때는 내가 힘이 있어야 평화가 유지되는 거지, 힘이 없는 상태에서 평화가 유지될 수가 없어요, 세상은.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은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랑을 경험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한 거예요. 예? 그 십자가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오늘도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어렸을 때 기억이 뭐예요? 미워도 다시 한번 박근형 씨인가? 그 영화 보면은, 아, 우리 감동 안 받았어요? 옆에 분한테 그래요. 티비 혜택 좀 보고 살아. 예? 우리가 다 보면은 정서가 그래도 그 당시에 피디라든가 대부분 그래요. 지금은 시청률을 올리려고 그러면 죄송하지만 별짓을 다 해. 예? 왜? 그래야 살아남으니까. 저 어렸을 때 국어, 어, 국어 시간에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승복. 예? 석사고 근처에 이승복 그 기념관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거기 들려봤어요. 이렇게 보면 이유가 뭐예요? 단 하나. 그 내가 공산당을 싫어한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은 내가 다르면 적으로 간주하는 게 삶이에요. 근데 또 오늘날 시대의 트렌드는 뭐냐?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
예, 오늘날 시대는 기본적인 정서가 다르다는 걸 왜 인정 안 하냐, 이런 시대에 살아요. 그러면서 너희 기독교인들은 다르다는 걸 인정하지, 그 하나님 신에 부처가 있을 뿐이고 공자가 있을 뿐인데 왜 이 다르다는 걸 인정 안 해? 죄송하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것을 인정하면 신앙을 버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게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속으면 안 돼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 다르다는 문화나 이런 거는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게 그 사랑이, 그 사랑만이 무정을 이겨요. 오늘 기도할 때에 여러분 육이오로부터 또 오늘날에도 가끔 심심찮게 이렇게 북한의 얘기들을 들어보면 드라마 봤다는 이유로 다 죽인다는 거예요. 아유, 심각해요. 그리고 어린 꼬마애가 걔가 유치원도 다닐 만한 애인데 위대하신 김일성 아바이 막 이러면서 요새는 김정은으로 바뀌었어. 그게 뭘까? 세뇌시키는 거죠. 그게 에, 오늘날로 말하면 의식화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 또 저는 여러분 이건 분명히 알아요. 이건 당의 문제가 아니에요. 저희 학교 다닐 때 주사파, 주체 사상을 삶의 이념으로 가졌던 사람들이 국회에 나오고 이 나라를 이끌어, 난 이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 그런 일들 속에 사람과의 관계에 뭐가 나와요? 무정이에요, 무정. 정이 없어요. 이데올로기에 붙고 의식화에 가고 문화에 잘못된 걸 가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월요일부터 우리 청년들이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 어제까지 열여섯 명이 함께 아침 열 시에 와서 오전에는 성경을 읽어요. 출애굽기만. 그리고 오후에 강의를 합니다. 아, 마지막 어제 이박 삼 일 동안 출애굽기를 가르쳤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신명기 때 했던 출애굽기 칠 단계 기도 매일의 십계명 여기까지 가르쳐주고, 그리고 본계적 이박 삼 일 동안 너희가 출애굽기를 공부하고 내가 보고 깨달았고 적용할 게 뭐냐. 그래서 기도하지 않던 애들이 그래도 십 분 기도하고 좋아. 그 다음에 삼십 분 기도했다. 결단하고 제 카톡에다가 아무개가 내가 지금 기도 시작했습니다. 저한테 카톡 보내주고 끝나고 나면 기도 마쳤습니다. 그렇게 그거 볼 때마다 참 이뻐요. 밤늦게 삼십 분 이상 기도하기로 한 아이들도 다 그렇게 하고. 그럼 너 네가 매일매일마다 이렇게 한 걸 어떻게 할래? 사진 찍어서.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또 세 줄 일기를 계속 해와요.
그래서 세 줄 일기 계속 쓰기로 하고, 그리고 이박 삼 일 동안 얘기가 뭐예요? 삼 년 동안 같은 출애굽기를 들었는데 어떤 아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 처음에 출애굽기 공부할 때 이게 뭐냐? 전혀 처음 들으니까. 두 번째는 조금 이해하겠네요. 세 번째 요번에는 목사님 이렇게 깨달아졌어요. 그리고 자기가 구약의 그 언약들을 붙들고 무엇을 결단해야 될지 그거를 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아이는 이렇게 해요. 나를 통해 이제는 지금은 예수 안 믿는 언니에게 나를, 나의 언행을 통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결단하겠다는 거예요. 다양한 결단들이 아이들이 그렇게 하는데, 아, 얼마나 이쁜지, 예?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그리고 조금씩 깨달아져 가면서 자기의 언어와 그리고 삶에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겠다고 다들 그렇게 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팔월 한 달 동안 이백 시간을 이렇게 한다는 게 우리 어른들이 이 새벽마다 같이 기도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청년들이, 저는 애들이 해마다 조금씩 바뀌어요. 얘기 들어보면 이제, 아, 타지의, 타지역으로 그들이 직장도 가고 여러 가지 또 눈에 보이다가 어느 날 안 보이면 이제 그쪽에 삶의 터전을 잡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성경 말씀을 최소한 여름에 네 개, 다섯 번씩, 그리고 내적 인지 대화법 이 공부를 하고 거기에 간 애들이 그 마음은 마음의 밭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성경을 그들에게 바르게 가르쳐주면 그들을 통해 우리 교회가 파송하는 거예요. 삶의 자리마다 말씀의 선교사로, 삶의 유통의 복을 가진 선교사로 그들이 있는 곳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또 우리 김성곤 목사가 여호수아를 가르치고 또 저도 중간중간 이 아이들하고 점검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 한 달이 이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았던 말씀과 익숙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그 말씀이 그 마음 안에 들면 우리가 회개하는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는 덜 일어나고, 그들에게는 영적인 전쟁에서 그것과 싸워 이겨서 열매 맺는 우리들의 귀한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했어요. 결혼할 거냐 안 할 거냐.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로 통치하라고 주셨는데 이거 할겨 안 할겨? 하겠대요. 다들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결혼하고 그리고 애는 몇 날 거냐? 하나이가 하나는 안 돼. 너 그거 네 스스로 제한하면 안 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 의미가 하나냐 그랬더니 둘 나겠대. 그래서 또다시 얘기했더니 셋 이상 낳겠대.
그래서 다 셋 이상 낳기로 약속했어요. 위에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집도 아내가 셋째를 임신하니까 우리 엄마가 셋 키웠잖아요. 그러면서 첫 마디가 어쩌려고. 나중에 회개했어요, 우리 엄마도. 아니 본인도 애 셋 키우고. 근데 그 마음은 알아요. 힘들다는 거죠. 어렵다는 거죠. 그러나 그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에 흘려보내는 이거 하는 거예요. 저도 큰아이와 막내는 신학을 공부하니까 신학과 신앙에 대한 얘기는 자연스럽게 해요. 둘째는 평신도요. 신학을 공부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아이들과 하는 말과 같이 하는 게 가려져요. 그리고 이 아이와 맞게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고민하고 얘기하고 그럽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다 컸어도 말씀을 근거로 얘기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신앙을 같이 주고받고 얘기하는 게 그게 여러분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무정하다는 얘기는 육신의 부모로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신앙과 이 신앙에 대한 말씀에 대한 얘기를 주고받지 않았다면 미안하지만 그게 무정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하고 내 육신의 자녀들 다 성장한 아이들을 그냥 교회 다녀와 이거 묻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유통의 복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자녀들에게까지 흘러가고 내 이웃에게까지 흘러가고 아멘 좀 해요. 이렇게 살아갑시다.